안녕하세요. MCP Obsidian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사이버 보안학과 박서연입니다. 오늘 발표를 통해 여러분이 Obsidian과 Claude 그리고 엠씨피에 대해 이해하고 직접 써보고 싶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Obsidian과 Claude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엠씨피라는 기술이 어떤 것인지 또 왜 요즘 주목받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 MCP Obsidian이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어떻게 연동하고 사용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Obsidian입니다. Obsidian은 Markdown 노트를 로컬에 저장하면서 노트끼리 링크를 연결할 수 있고 링크를 연결하면 그래프 view가 그려지는 PKM 개인 지식 관리 앱입니다. 모든 노트를 로컬에 저장하기 때문에 보안성이 높습니다. Obsidian의 강력한 특징 중 하나는 노트 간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노트와 다른 한 노트를 서로 링크로 연결하면 자동으로 연결 관계를 시각화한 그래프 view가 생성됩니다. 이런 연결 구조 덕분에 Obsidian은 PKM, Personal Knowledge Management, 즉 개인 지식 관리 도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커뮤니티 플러그인을 통해 기능을 확장할 수 있어서 자기만의 지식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노트를 링크로 연결한 그래프 view입니다. 이렇게 각 지식들을 링크시키며 추후에 저장 내용을 학습에 활용할 때 좀 더 용이하다 할 수 있습니다. Claude는 Anthropic에서 개발한 대화용 에이아이입니다. 기존의 챗지피티와 유사하지만 몇 가지 차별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챗지피티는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폭 넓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프로그래밍, 수학, 기술적인 응답에서 정확하고 직설적입니다. Claude는 긴 문맥을 잘 이해하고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대화 흐름을 유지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긴 문서 요약, 코드 설명, 분석, 창작 등 다양한 작업에 활용됩니다. 특히 Claude 삼부터는 정말 긴 문서도 한 번에 다룰 수 있어 최근 엠씨피를 이용해 Notion, Obsidian, 브이에스 Code 등 외부 프로그램과 연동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의 윤리성과 안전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Anthropic이 조심스럽고 책임감 있게 응답하도록 설계한 부분이 답변의 톤이나 내용에서 느껴지기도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엠씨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엠씨피는 Model Context Protocol의 약자로 사용자가 작업 중인 앱의 맥락, 즉 편집 중인 문서 내용을 에이아이에게 자동으로 전달해주는 표준 프로토콜입니다.
예를 들어서 Obsidian에서 문서를 작성 중일 때 이 문서를 요약해줘 라고 복사해서 붙여넣는 대신 엠씨피가 자동으로 현재 문서 내용을 에이아이에게 넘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사용자는 편하게 질문만 던지면 에이아이는 이미 화면의 맥락을 파악하고 정확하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은 특히 에디터 기반의 생산성 툴과 궁합이 잘 맞고 대표적인 사용 사례로는 Cursor, 브이에스 Code, Notion 등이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기술은 백그라운드에서 동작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문서 편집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필요한 정보만 에이아이에게 전송되며 사용자 동의나 설정을 통해서 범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 MCP 같은 기술이 에이아이와 사용자의 연결을 거의 무의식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복사 붙여넣기 없는 인터페이스, 말하지 않아도 아는 에이아이의 시작이 엠씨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MCP Obsidian은 무엇일까요? MCP Obsidian은 MCP 프로토콜을 Obsidian에 적용한 플러그인입니다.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면 Obsidian에서 내가 작성 중인 노트의 내용이 자동으로 Claude에 전달되어 그에 맞는 대화를 Claude와 할 수 있게 됩니다. 복사 붙여넣기 할 필요 없이 지금 보고 있는 문서 기반으로 바로 Claude가 대답을 해줍니다. 그렇다면 왜 Claude일까요? Claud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긴 문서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하고 대화 흐름이 부드럽고 정중해서 PKM 같은 노트 기반 환경과 굉장히 궁합이, 궁합이 잘 맞습니다. Obsidian은 보통 작문으로 지식을 정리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Claude처럼 작문 문서의 논리를 잘 파악하고 이어서 생각 가능한 에이아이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Claude는 맥락을 놓치지 않고 유지하며 이어서 대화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문서 전체를 기반으로 일관된 도움을 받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Obsidian과 Claude를 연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Obsidian에서 커뮤니티 플러그인으로 MCP Obsidian을 설치합니다. 그 다음 Claude와 연결을 위한 설정 파일을 간단히 작성해 줍니다. 이후에는 단축키를 누르거나 명령어로 바로 Claude와 연결된 채 대화할 수 있습니다. 설정은 한 번만 하면 되고 이후에는 쓸 때마다 문서 내용이 자동으로 전송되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직관적입니다. 바로 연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git clone으로 MCP Obsidian을 clone 받습니다.
네. 그리고 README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해당 MCP Obsidian은 파이썬의 유브이를 이용하여 실행되니 때문에 유브이가 없으신 분들은 유브이도 다운받습니다. UV 버전 명령, 명령어로 유브이가 설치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를 설치하셨다면 이제 MCP Obsidian의 기본 세팅을 하겠습니다. 먼저 Obsidian에서 플러그인을 기-, install합니다. 그리고 활성화시켜준 다음 확인해보면 에이피아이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아까 MCP Obsidian을 다운받은 폴더로 가서 env 파일을 만들고 입력해줍니다. env 폴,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아까 봤던 에이피아이 키를 여기 입력해주고 그리고 호스트와 포트, 포트 번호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uv sync 명령어를 입력하면 또한 이 명령어도 입력해줍니다. 네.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Claude로 돌아와서 설정창을 열어주고 개발자 탭으로 들어가서 설정 편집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Claude Desktop config JSON 파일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MCP Obsidian에서 확인할 수 있는 MCP 서버 설정 코드를 복사넣기 해준 다음 아까 Obsidian에서 확인한 API 키, 호스트, 포트를 각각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네. 이렇게 저장해 준 다음 그리고 Claude를 껐다 켜주면 MCP 서버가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Claude에게 Obsidian 글을 작성해보게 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Obsidian에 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MCP Obsidian을 이용하여 Claude와 Obsidian을 연동할 수 있습니다. 이 툴은 단순한 지식 저장을 넘어서 지식 생성과 학습까지 모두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